안녕하세요, 마이입니다. 자동 신호가 하나인 경우인데 펌프를 두 개를 돌려야 될 경우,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죠. 여기 어, 급탕 탱크인데 급탕 순환 펌프가 두 대예요. 근데 자동 신호는 급탕 탱크 이 온도계 접점에서 온도계 접점을 이용해요. 근데 이 온도계 접점은 한, 하나잖아요. 하나 갖고 어떻게 두 개를 돌리느냐. 지금 이 위쪽이 A 펌프고 밑에가 B 펌프인데 지금 오토 접점이 두 개가 필요하잖아요. 그죠? 엠씨씨가 두 개니까. 근데 이제 자동 펌, 자동 신호는 하나란 말이에요, 여기. 그럴 경우에는 보조 릴레이를 하나 다는 거죠. 요 팔 핀 릴레이 있잖아요, 요거. 팔 핀 릴레이를 달아서 이 팔 핀 릴레이는 A 접점 두 개, B 접점 두 개예요. 물론 공통을 쓰겠지만. 그래서 온도계 접점으로 이 릴레이를 여자를 시킨 다음에 그다음 A 접점 두 개를 쓰는 거죠. 그러니까 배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가 플러스, 플러스가 이렇게 오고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가 왔어요. 그럼 이 플러스에서 이 온도 접점, 그러니까 온도계 안에 이런 A 접점이 하나 있는 거예요. 그냥 안에 들어있죠. 여기 플러스에서 하나 따서 여기다가 A 접점 물리, 물려주고, 그 A 접점 나와서 이 번, 칠 번이 코일이잖아요. 전원. 그래서 이 번에다가 하나 물리고, 그 다음 마이너스는 칠 번에다 물리는 거죠. 여기, 요게 마이너스예요. 아, 그래서 칠 번에다 하나 물리고, 그 다음 하나는 이 번에다 물리고. 아, 요거는 파란색으로 바꿔볼까요? 그럼 여기 플러스에서 전원이 공급되면서 이게 붙으면 이렇게 해서 칠 번에 공급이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번이 공급되면 이제 이백이십이 가해지는 거예요. 이백이십 가해지면 일, 삼 번이랑 오, 팔 번이 A 접점이죠. 그래서 일 번에서 하나 따고 삼 번 이렇게 하나 따고, 그 다음에 오 번에서 하나 따고 팔 번에서 하나 따서 이제 요 두 가닥이 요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다가 시퀀스 도면 한번 그려보면, 여-, 일단은 그 릴레이를 여기다가 달고, 여기다가 이게 A 접점, 이게 이 접점이 요거죠. 그 다음에 릴레이가 이, 이게 릴레이인 거죠. 릴레이 이 번이라고 할까요? 요거는 릴레이 일 번이라고 이렇게. 그러면 이거를 직접 여기다 한번 배선을 어떻게 하느냐, 이거 그냥 도면화만 됐는데 실제 배선은 일단 여기 여기다가 하나를 설치를 해요. 여기 안에다가. 그게 이거예요. 이걸 설치했어요. 좀 크게 잘 안 보이니까 크게 확대를 한 겁니다, 단자를. 그리고 이 온도 센서가 여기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 R상에서 와가지고 요 selector 공통이죠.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한, 한 가닥을 일로 보내줘야죠. 이렇게 해서 요 selector에서 여기 A 접점, 요, 요게 온도 센서예요. 요게 이걸 이렇게 써놓을까요? 이게 temp라고 써놓으면 어떨까요? temp라고 써놓으면 이게 온도계라는 거예요. 이 온도 접점. 그래서 selector 공통에서 이렇게 와서 A 접점으로 물려주고, 이렇게 해서 A 접점.
그 다음에 지나서 릴레이, 여기 요 릴레이가 아까 이 번 칠 번이라 그랬죠? 그래서 이 번 칠 번으로 이렇게 해서 칠 번에서 하나 물리죠, 뭐 칠 번. 그 다음에 요 릴레이는 어, 마이너스 N상. N상은 뭐 여기 램프 있잖아요. 램프나 램프 여기서 여기 요게 램프잖아요. 요게 아마 플러스, 요게 N상이면 여기서 이렇게 따서 이렇게 물려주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요게 붙으면 이게, 아, 온도계가 붙으면 팔 핀 릴레이가 여자가 되죠. 그러면 오 번 팔 번을 이쪽 펌프로 보내주면 되죠. 그 오토가 이 selector 한, 한쪽 여기 요 밑에네요. 밑에 selector 요 밑에 하나가 이제 오 번으로 들어가면 되겠죠. 오 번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왔죠. 그 다음에 요 selector 하나를 뭐 스위치, 스위치 아래쪽, 그러니까 요게 selector on off잖아요. On 스위치 밑에, on 스위치 밑에면 요 밑에 단자 둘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팔 번으로 나와서 on 스위치 요 밑에다 하나 딱 물려주면 이제 요 릴레이 일이 오 번 팔 번이고, 그 다음에 요 릴레이 이 A 접점 일 번 삼 번을 물려주면 되죠. 일 번 삼 번도 마찬가지로 어, selector 공통해서, selector 공, 공통해서 나와서 일 번에다 하나 물려주고, 요쪽이 일 번인 거죠. 그 다음에 on 스위치 밑에, on 스위치 밑에 뭐 이, 여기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삼 번으로. 그래서 릴레이를 추가로 달면서 보조 접점을 늘리는 거죠. 이제 운전은 에이비 선택 selector가 없어요. 온도계 A 접점이 붙으면, 어, 자동 신호가 A 펌프, B 펌프 둘 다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위에는 이제 홀수, 홀수달은 위에 걸 쓰겠다. 그럼 위에 거를 오토로 해놓고 밑에를 메뉴로 해놓고, 그 다음에 짝수달은 위에를 메뉴, 밑에를 오토, 이렇게 해서 운영, 운영을 하는 거죠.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보조 릴레이가, 보조 릴레이 이 전원이 지금 A 펌프 쪽 시퀀스 전원을 땄잖아요. 그래서 아, 나는 짝수달에는 이걸 아예 꺼버리겠다 이러면 안 돼요. 이게 끄, 이걸 위에 걸 끄면 그 자동 신호가 안 들어오죠. 보조 접점에 전원이 죽기 때문에 시퀀스 전원은 항상 켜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문제가, 자, 이 온도계가 이 탱크 온도가 떨어지면 붙는 거잖아요. 삼십 도 떨어지면. 근데 집에 갈 때 이제 보일러를 껐어요. 그러면 점점 떨어지겠죠. 온도가 식으면서. 그러면 돌기 시작해요. 돌기 시작해도 대류순환 펌프가 돌아도 온도가 안 올라가죠. 왜냐면 보일러가 꺼져 있기 때문에. 그럼 일곱 시, 여덟 시 되면 이게 다 계속 돌아요, 이게. 그래서 집에 갈 때 요걸 하나 꺼줘야 돼요. 이게 상당히 불편해요. 집에 갈 때 꺼야 되니까 귀찮잖아요. 그죠? 기왕에 자동 제어가 있는데. 그럴 때는 좀 어떻게 개선을 할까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그걸 같이 연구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